진전이 없는 남북관계 그리고 한미 동맹을 싸잡아서 비난했습니다. 최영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철면피한 감언이설을 듣자니 역스럽다는 제목으로 시작한 오천 자에 달하는 장문의 담화는 온통 막말로 채워졌습니다. 대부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비난이었습니다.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 주년 기념 대통령 연설에 대해 장황한 연설, 혐오감을 금할 수 없다, 철면피하고 뻔뻔스러운 내용이라는 표현을 쓰는가 하면
자기 변명과 책임 회피, 뿌리 깊은 사대주의로 점철된 남조선 당국자의 연설을 듣자니 저도 모르게 속이 메슥메슥해지는 것을 느꼈다.
사과나 반성, 대책 없이 요사스런 말장난으로 위기를 모면하려 한다고도 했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태선입니다. 예, 여름의 무더위도 이제 한풀 꺾였죠. 이제 가을에 그 멜랑콜리한 그런 낭만의 계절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떻게 평안하셨는지요? 아, 참 엊그젠가요? 한국의 국회의원 박범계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참 어마무시한 그런 언사를 내뱉었습니다. 그 자기 당의 그 대표인 이재명이 그 오랫동안 단식 농성에 돌입했죠. 이제 뭐 온 국민이 다 알다시피 뻔한 그 전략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 방탄 투쟁인데요. 그 수많은 아, 그런 범죄 의혹으로 가득 차 있는 아, 그의 일거수일투족이 이제 점점 어, 검찰의 칼날이 그의 턱 밑에까지 오게 되니까 이제 그 결국 아, 마지막 수단으로 어, 단식 아, 투쟁에 돌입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그 그의 측근들, 아, 측근들 중에 한 사람인 박범계는 아, 기자회견을 열고 아, 참 어마무시한 그런 언사를 참 서스름 없이 자행하는 그런 자태를 보였죠. 아, 검찰공화국의 아가리에, 아가리에 아, 자신의 당대표 이재명을 아, 넣어줄 수 없다. 참 아, 모굴이 송연한 <laughs> 그런 아, 저는 막장 드라마입니다. 아, 그야말로 분노와 적대감이 처절하게 녹아져 내리는 그런 언사들이죠.
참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그 극단의 분노와 적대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요? 아, 정말 여러분들 그 북한 사람들의 그 말투를 좀 기억하시죠? 아, 북한의 방송에서 나오는 방송용 멘트, 그 방송용 멘트조차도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감히 입으로 표현하기조차 참 꺼려지는 그런 처절한 막말들, 아, 분노에 어린, 분노에 서린 그런 말, 막말들이요. 참, 아, 어처구니가 없죠. 어찌하면 저렇게 그 인간의 가장 밑바닥에 깔린 그 분노의 부스러기까지 다 긁어 모아서 발설하는 심리를 보이고 있는 걸까? 아, 북한의 저들의 지금 심리는 도대체 어디까지 지금 그게 차 있는 건가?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아, 막장의, 아, 언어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바라다 보면 그 사람들이 뭐 무섭기보다는 차라리 참, 아, 불쌍하고, 어, 처량한 그런 심리를 엿볼 수 있죠. 어떤 마지막으로, 아, 극한 상황에서 막다른 골목에서 울부짖는, 아, 그런 단말마적인 반항이죠. 어떤 그 극심한 고통과, 아, 어떤 그 두려움에 차서, 어, 내뱉는 그런, 아, 막말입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우리 민족의 한편의 그런 민족성이, 어, 참 이해할 수 없는, 아, 인간의 몸부림을 바라다 보게 되죠. 지금 뭐, 어, 김정은이가 러시아를 방문해가지고 뭐 여-, 자기 전용 열차를 타고, 어, 그 몇, 몇 날, 몇 박 며칠을 달려서, 어, 이제 글쎄요, 비행기를 타는 것이 이 죄가 많은 사람들의 그 공통된 심리일까요? 아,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몇 날 며칠을 가더라도 그 자기 방탄용 열차를 가지고, 어, 그렇게, 에, 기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으로, 어, 대를 이어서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행보들을 바라보게 된다. 정말 이십일 세기에 이 지구촌에서 볼 수 없는 희귀한 그런 독재자의 모습들이 우리 민족의 저편에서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쪽 남쪽의 그 남한에서조차도 그 권력 투쟁을 하는 사람들의 심리들은 그와 별반 다르지 않은 그 저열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냥 보통 사람이면, 보통 사람들이라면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짓된 언행들, 그저 내질러 보고 마는, 당장 내일 밝혀지는 그런 거짓이라 할지라도 그냥 한번 일단 거짓으로 자기를 방어하고자 하는 그런 심리들, 그런 미성숙한 태도들, 막말들,
발언 주의하세요. 발언 주의하세요. 예, 발언 주의하세요. 쓰레기, 쓰레기 발언 주의하세요. 예. 부의장님.
과연 그들에게서 우리 한국 사회가 배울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이 있을까요? 자라나는 청소년들은 무엇을 보고 자랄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정서가 상대방에 대한 그 저변의 분노와 적대감, 툭 건들면 그냥 터질 것만 같은 그런 적대감들 말이죠. 정말 좁은 나라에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강박관념일까요? 어떤 극도의 경쟁 심리에서 비롯되어지는 일상의 정서들일까요? 내가 속한 집단 외에는 어떤 배척 심리와 적대감을 갖는 이런 심리들, 우리 한국 사회가 팽배하죠. 그리고 또 그들 사이에 어떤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투쟁을 할 때, 지금 정치 집단들이 그런데요. 이러한 적대적 심리와 분노는, 증오는 극단으로 치닫죠. 마치 정말 이렇게 표현하면 저도 그들과 똑같은 심리가 될까요? 정말 먹이를 서로 묻어, 물어뜨리려고 하는 들짐승들의 처절한 난투극처럼 그러한 어처구니없는 심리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혀 서로 간의 어떤 이해와 협상과 타협, 이런 것들을 하고 싶지 않죠. 어떻게 하면은 저 상대방이 발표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반박하고 어, 대공격할 것인가만 준비하는 거죠. 여기에 어떤 어, 긍정적인 대화의 방식의 틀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받아치고 싶은 심리가 팽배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의도하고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좀 더 심도 있게 경청할 수 있는 그러한 여유가 없죠. 말꼬투리 잡아서 그냥 반박하고 공격해서 내가 너보다 더 옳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싶은 이런 심리들이 팽배하다. 말도 안 되는 어떤 미성숙의 사회적 심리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한국의 정치 현실이다라고 하는데 착잡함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주장을 하던 간에, 어떤 정치적인 논리를 펼치던 간에 그저 서로 간에 충돌이고 마찰이고 투쟁의 연속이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우리가 진지하게 우리 한국 사회의 그 심리적 현실을 바라다 보면서 나는 어떨 것인가? 나는 저 위치에 있을 때 나도 과연 똑같은 심리에 빠질 것인가? 물론 확률적으로 그렇더군요. 아, 정말 정치 무대 밖에 있었던, 밖에, 밖에 있으면서 아, 좀 청렴 결백하다라고 부르짖기도 하고, 또 정의를 부르짖기도 하고, 또 지성과 이성을 아, 좀 저처럼 이렇게 논하기도 하는 사람들이 어쩌다가 권력을 잡게 되고 정치 무대에 직접 들어가게 되면 그 이전에 정치 선배들의 그런 행태들을 그대로 답습해서 아, 정말 아, 그야말로 그 기성 정치인들의 그런 구태와 진부를, 진부된 모습들을 보여주는 그런 악순환을 거듭하지요. 참으로 우리가 곱씹어서 좀 바라다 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내면의 불만족은 어디에 있는가도 성찰해 보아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봅니다.
강 건너 불구경의 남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문화에서 우리가 젖어 있는 우리들 각자 개개인의 심리가 바로 정치 무대에서 투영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그냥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잠재워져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우리 사회생활에서 지금 갖고 있는 어떤 서로 간의 집단과 집단 사이의 배척의 심리라든가 갈등의 문제라든가 전문가들의 스스로 밥그릇 챙기기 위한 이권 다툼의 카르텔 같은 것들이라든가 이것도 마찬가지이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우리가 변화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오늘은 정말 막장 드라마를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는 저 북한 체제의 그 독재자들의 모습이라든가 또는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의 정치 현실에서의 정치인들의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한번 우리 스스로를 좀 들여다보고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에서 말씀 나눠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